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이제 벽산입니다. 종목 코드는 007210이고요. 자, 일단 벽산 지금 어떻게 보면 체질 개선이 진행 중인 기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최근에 건설업이 다시금 좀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좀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동사 벽산 같은 경우도 보면 이제 건축자재 제조 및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고, 단열재, 천장재, 외장재 등 이제 건축자재를 생산하고 여기에 또 건축자재, 도료, 주방기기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 벽산 같은 경우는 뭡니까? 주방기기 한자잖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그 이제 부엌에 그 환풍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부분을 보면 이제 하츠가 있는데 하츠의 최대 주주이기도 합니다. 벽산이. 자, 그리고 또 최근에 이슈를 보면 7만 톤 규모의 무기단열재 생산 설비를 증설을 하였고요. 자, 무기단열재 시장이 뭐냐? 바로 이거는 이제 최근에 이제 화재 안전이라는 기준으로 뭐 이제 그린 리모델링, 제로 에너지 시장 뭐 시장까지 폭넓은 영역으로 좀 발전하고 있음에 향후 이제 친환경 소재 관련돼서 이제 건설 이제 건물이라든지 건설할 때 단열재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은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최근 체크해 볼 만한 포인트, 주가에 대해서는 이게 가장 중요한데 바로 이준석 관련주라고 되어 있죠. 최근에 좀 국민의힘 이제 당대표 관련돼서 조금 이제 새롭게 좀 이제 강한 인물로 좀 떠오르는, 어떻게 보면은 젊은 세대에 대한 이제 어떻게 보면 니즈로 인해서인가 아무튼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좀 떠오르고 있는 부분 중 하나죠. 그래서 지금 뭐 이거는 단순 인맥 뭐 이런 학연 지연 이런 걸로 좀 엮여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벽산의 뭐 대표가 이제 하버드 출신이라는 부분으로 좀 엮여져 있다는 부분. 그래서 오늘 좀 이제 강한 흐름이 동반되면서 어떻게 보면 이 지난 시장 하락에 의한 이 악성 매물을 오히려 좀 잘 소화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지금 이 구간에 대한 부분, 즉 한 4,350원 딱 여기 4,350원, 4,400원에 대한 물량을 잘 소화해준다면은 아직 그 단기 테마에 의한 상승이 좀 진행되면서 4,750원 보수적으로는 이 구간까지는 조금 단기적으로 좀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5,000원도 한번 터치 가능성도 높다라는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지금 오늘 이제 뭐 이준석 관련으로 해서 벽산이 뭐 대장주까지는 아니었지만 뭐 지금 대장주격으로 보는 이제 삼보산업이라든지 그다음에 넥스트 아인가요? 그게 지금 뭐 상한가를 갔죠. 넥스트 사이언스인가? 넥스트 아이? 넥스트아이가 지금 상한가를 갔죠. 이게 다 관련주로 지금 엮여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동반되고 들어온 거는 바로 못 빼요. 그리고 벽산 또한 보면은 이전 그러니까 건설 경기 이제 강세 속에서 좀 수급이 굉장히 크게 동반되면서 들어온 자금이 아직 빠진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좀 보통 최근에 트렌드가 이게 상승 주고 나서 이게 보통 U자형으로 이렇게 이제 반등하는 게 조금 더 강하게 흘리거든요. V자보다는 사실 이렇게 좀 오랜 기간 보시면 대략 한 2개월 동안 이렇게 보면 추세가 지난 상승 주고 나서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돌아간 흐름, 그죠? 여기를 근데 이전 상승점을 안 깨고 다시 회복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에 대한 매물만 잘 소화해준다면은 5,000원도 충분히 좀 단기적으로는 목표 구간으로 좀 봐도 크게 무방하진 않을 것으로 보고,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좀 이제 지금 단기적으로 좀 매매할 만한 게 없나 이렇게 좀 체크하고 보시면은 테마로 형성된 게 아마 이게 단발성보다는 그래도 적어도 이번 주까지는 조금 흐름이 좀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단 단기 테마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확실히 해서 진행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그래서 뭐 지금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가능하고, 신규로 접근하고자 한다면은 신규 접근하시고, 뭐 보통 테마 관련된 거는 이제 매수가 대비 한 5%, 뭐 타이트하게 잡자면 3% 정도를 이제 손절가로 좀 보시고 진행하시는 거 괜찮으니까 이 부분 좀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벽산은 이러한 뭐 이슈, 재건축이란지 이러한 뭐 이슈가 있긴 하지만 단발적 테마 이슈는 이제 이준석 관련으로 좀 엮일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여러분께서 투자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하시면 저희 사이트 접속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를 클릭하셔서 사이트 이제 접속을 해주시면, 자, 여러분께서 이 배너 끄지 마시고 바로 급등종목 무료 추천받기 클릭하셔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또는 급등 종목 정보에 대해서 무료로 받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받기 신청해 주시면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도 무료로 안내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